적재함에 철판을 이 점 사 티로 깔라래더라고.
네.
지금 하는 애가 일 점 팔 티를 깔으니까 짐을 싣다 보니까 찌그러진대.
네. 울어요. 울어요.
그러면 조금 두꺼운 깔면 나중에 검사 받을 때 문제가 없어?
일 톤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아, 근데 있다고 그래.
누가요?
기존에 해놓는 거.
차는 언제 나온대요?
내일 출근해가지고 저 간날 때 주겠지 뭐.
음, 일단 서류 한번 검토 좀 한번 해도 될까요?
디젤차 괜찮은 거 있어요?
디젤 차요?
왜, 왜들 나한테 자꾸 가스 사자고 다들 그러네? 몇 명이?
가스가 어떻게 된다고요?
가스차 왜 사냐고 디젤차 사지.
아, 이 영업용을 시작을 하시면서, 왜냐면 제가 젊은 분이라고 하면 어, 또 다른 얘기를 하겠는데, 제가 선생님 뵈니까 어, 엄청 이거 빡세게 해가지고 돈 뭐 엄청나게 벌려고 하시는 건 아니, 아니죠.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좀 쉬엄쉬엄 뭐 하려고,
아니, 나는 지금 소일거리가 없으니까.
그죠. 소일거리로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응.
그러면은 가스차로 하세요.
아, 그래?
네, 가스차로 하세요. 네. <laughs> 음, 지금 그 신차, 차 얼마짜리일까요?
응. 풀옵션을 해버렸어?
풀옵션? 그 얼마짜리인지 견적서 혹시 있으세요?
여기 제 차 핸드폰에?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계약금은 오늘 주시는 거고 잔금은 언제 주시는 거냐면은요.
차 나오는 날 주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면 다 차 나온 다음에 주시는 거는 다 끝난 다음에 주는 거라 근데 의미, <laughs> 별 의미가 없고, 언제 주시는 거냐면은 안산시청에다가 접수를 할 건데, 접수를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양도서류와 영업용 넘버 넘어가는 양도서류와 선생님의 양수서류가 정상적으로 다 들어오면 담당 공무원이 접수증이라는 걸 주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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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접수증, 경기도 안산에서 담당자, 담당 공무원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름이 들어갈 거고요. 여기 허가 예정일까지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걸 받아서, 이걸 받아서 선생님 보내드리고 안내해드리고 그때 잔금을 주시는 겁니다.
응. 응.
네, 네.
아, 그때?
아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laughs> 음, 좋은 현상이죠.
계속 여기 예약이 많아서 다, 예, 설명은 다 들으셨죠?
네.
예. 그리고 서류는 다 받으시니까 차는 언제 출고돼요?
뭐 내일이라도 나온다는 것은 네.
내일요?
지금 막 지나왔어.
어, 조금 타이밍이 그거 돼서 조금 늦추면 좋은데 내일 나오면 미리 받아놔도 상관은 없어요.
영업사원이. 그, 그, 그 농장에 갖다 놓으면 되니까.
예, 받아놨다가 차 다 이제 검수 받으시고 집 앞에 이제 갖다 놓으시면 마지막 등록할 때 차를 끌고 저기 선부동 등록사무소에서 만나서 노란 남바 해드릴 거예요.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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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럼,
요거는 접수하고 진행 요일당 아마 열흘 정도 걸려요.
그러게, 그 서둘러줘요. 여- 너무, 여- 열흘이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네.
가운데, 어.
어차피 접수하면 이 기간이 있어요. 뭐 서두르는 게 아니라 접수하면 일정이 있고 그 기간들이 다 있어요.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최대한 빨리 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음. 적재함에 철판을
네.
이 점 사 티로 깔라래더라고. 지금 하는 애가.
네.
일 점 팔 티를 깔으니까 짐을 싣다 보니까 찌그러진대.
울어요. 울어요.
그러면 조금 두꺼운 까면 나중에 검사 받을 때 문제가 없어?
일 톤은 해당 사항 없어요.
아, 근데 있다고 그래.
누가요?
기존에 해놓는 거. 아,
아, 그거는 뭐냐면 정확하게 설명드리니까 예전에는 일 점 이 톤까지는 구조 변경 항목이 아니었어요.
응.
일 점 이 톤까지는.
어,
그 다음에 과적 대상도 아니잖아요. 일 톤, 일 점 이 톤은.
그렇지.
삼 점 오 톤도 과적 대상이 아닌데 검사가 요즘에 규정이 까다로워지면서 일 점 이 톤은 우리 처음에 신차 나오면 바닥이 이렇게 골바닥, 골바닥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응. 어, 그렇지. 어, 어, 골바닥이지.
근데 우리 영업사원들이 서비스로 다 깔아줬잖아요.
깔아줘. 응, 응.
다 그러니까 이렇게 골바닥으로 쓰는 차는 없어요, 대한민국에.
없지. 그래.
그거 그냥 놔두면 비만 맞아도 녹나고 엄청 얇잖아요.
그렇지.
구멍 나버려요.
국도리 그렇지. 오래면.
무조건 깔아서 해야 되는데 안 깔고는 할 수 없으니까 최근에 바뀐 규정은 점 이 톤은 깔고 구조 변경을 해야 돼요.
그렇지. 그 누- 내가 해야 되는 거야?
그거는 예, 소비자들이. 일 점 이 톤은, 일 톤은 아니에요.
아, 아니고, 괜찮고.
예.
아, 그래. 나 이, 일 톤이니까.
예, 그냥 깔아도 돼.
음, 음.
조금 더 깔아도 돼요.
그럼 나 가면 되죠?
예, 다 됐습니다.
그럼 내가 입금 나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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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은행에 들려서
예, 아까 문자로 보내드리고.
디젤 트럭 이 길 위에서 정직한 길로 늘 함께합니다.
난 텔레뱅킹을 할 줄 몰라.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